나 이거 알 건데 이거 방풀 오지게 당할 것 같은데 이거. 그래서 막 그 그랩 끌리는 거 아니냐 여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조심. 예, 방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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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잘 조종해줘.
방풀 조심.
놈들을 요리.
<clears throat> 오, 야. <clears throat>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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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번엔 또 누구니?
아니 이게 월클병이 아니라 시청자 5명 그것도 방풀 당할 수도 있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왜냐면 예전에 그 천상계 유저 중에 그 서폿 유저 뭐였지? 그 종탁이 형이랑 듀오하던 걔 누구였지? 한국이었나? 걔가 진짜 방풀 씹어줬어. 진짜 아프리카 진짜 그마 막 그마, 아니 그때는 그마 아니었지. 그때는 좀 약간 마스터 유저들 진짜 다 해놓고 마스터 유저가 방송 키면 같이 큐 돌려서 방풀했어. <coughs> 대단한 놈이었어 걔. 아니 내가 진짜 그렇게 방풀 당했다니까 걔한테. 아니 미드가 아트네? 응. 뭐야. 야, 그 젠지 서포터 걔도 원래 싹 방풀러였어. 그 젠지, 누구냐?
주변을 잘 살피시지.
아, 풀 써야겠다. 아, 게임 더럽게 야비하게 하네. 게임 더럽게 하지 마라 진짜로. 내 플래시. 아, 근데 우리 팀 생각해보니까 기본이 안 돼 있네? 왜 여기 와드 안 해? 저거는 못 피해요. 카밀 2는. 아, 못 피해 저거. 맞아. 라이프. 라이프 원래 막 아마추어 때 방풀 씹어줬어. 뭐? 근데 그게 좀 약간 야비한 거지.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니까. <clears throat> 각 안 나오냐? 오케이, 1 뺐어. 아, 잠깐만, 이거 오는데 애들?
겁쟁이 사이에 도망치기냐? 더는 못 참는다.
아니, 뭐하셈, 소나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지.
아, 이거 되게 유리한데 싸움. 아, 이게 이렇게 되네? <clears throat> 이상하게 벌써 그랩 끌려 죽었어. Top 한번 가볼만. 아, top 살인다. 와든가 보다. Bottom nice. 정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르구사. 챔프도 구진데 솔킬 타이면 어떡하냐? 이거 잡을만해? 일단 풀은 빼겠다. 이미 잡았어.
처치했습니다.
설마 여기서 카밀 온다면? 살려줘. 카밀 오겠어? 오겠어? 안 온다. 트랄 노플. 아, 근데 이러면 솔킬 따서 정글 경험치 좀 차이 많이 나겠다.
이름 들리는 걸 이럴 줄 알고 있었다. 어딜 가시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특징은 언제나 둘이야. 이쪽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아, 근데 카밀 좀 아깝다. 내가 좀 빨리 갔으면 이거 카밀 잡았. 아트로 점마 점멸 다 빠져. 오케이, 가자 이거.
승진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원딜아, 원딜아, 뭐하니, 뭐하니, 뭐하니? 아, 근데 이거 카이사 2kill이면 좀 빡센데.
카이사 2kill? 저기가 와드구나.
하던 거나 잘하는 게 어때?
<clears throat> 저거 뭐 안되냐? 아, 개까비. <clears throat> 탑은 죽을라나? 죽은 거 와, 아깝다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우르고 저 개똥챔이야 진짜 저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해지야, 적당히 좀 죽어라. 적당히 좀. 안 죽었으면 우리도 다이브 하는 건데.
저 책은 누가 좀 끌어줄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이거. <clears throat> 리븐 더블 킬 먹었으니까 캐리하겠지?
나이스. 근데 카밀이 이거 우르고 잡을 딜이 나오나? 안 나오지 저거. 우르고 저 지금 세지? <clears throat> 이걸? 이분형 살았어, 살았어. 어? 던졌는데? 카밀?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clears throat> 노플 노저마. 왜 까불지? Bottom도 타워 골든 많이 먹었다. Top 싸워, 싸워, 싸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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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싸워, 싸워라, 싸워라. 뭐야? 뭐야? 어? 잘 살았다. 아, 좀 천천히 던질걸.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그걸 죽으면 어떡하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좀 알지, 그거. 라인 밀어줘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텔 탔구나.
적을 처치. 전장의 지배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카밀은 딱 여기 사이리 뒤텔 타는 거 보고 걸었어.
도저히 막을 수
베이스롤님
하지만 그
없습니다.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미친 판단
더 주세요.
바로 죽였지.
킹종학.
<clears throat> 아, 우리 베이스롤님 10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저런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이거 블리츠 너무 까부는데? 아, <clears throat> 아, 야야야. <clears throat> 패스, 패스, 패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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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전령 챙겨도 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까불어?
완전히 확실.
<clears throat> 애매한. 아, 안돼, 안돼, 안돼. 패스, 패스, 패스. 오, 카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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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밀! 풀 있지 않나? 어, 여기구나. 여기구나. 아, 오른쪽에다 던질걸. 나 왜 위쪽에 쐈지? 너무 뻔해, 너무 뻔해. GG. 아, nice. Good. 이게 챌린저 게임이지.
너는 별을 보자며 내 몸을 당겼어. 단 한 번.